전혀 전혀 아니야. 그곳에 가기 때문에 잘하게 되는 겁니다. 그곳에 가서 한 육 개월, 일 년 살아봐. 이게 말이 튼다고. 어, 여기서 백날 막 영어학원에서 수십만 원, 수백만 원 갖다 바쳐봐. 그, 그, 저는 그 정부에서 영어 유치원 폐지를 했다고 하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, 저는 찬성입니다. 어, 저는 그거 솔직히 그 쓸모 없거든요. 그 여기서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애들 굉장히 많거든요. 이게 이거는 여러분 부모님들이 아셔야 돼. 영어 유치원 가는 애들 굉장히 많아. 제가 수천 명 가르쳤는데 없겠냐고. 어? 수천 명 많은데, 어? 근데 그 아이가 중학교 때, 초등학교 똑같은 데가 똑같이 만나는 거야. 근데 거기서 우리 애는 영어 유치원 출신이에요. 뭐 개풀 뜯어먹는 소리라고 있어. 부모님도 혼자 이러고 다니는 거야. 엄마 혼자 이러고. 어? 남편은 죽어라 일하고. 이게 이상하게 된다니까. 어? 근데면서 중학교는 어떻게 해? 똑같은 데 가요. 고등학교 때 똑같은 데 가요. 그리고 나서 얘가 더 대학을 더 좋은 데 가거나 일반 아이가 그러면 세, 시샘이 그냥 머리끝까지 하는 거야. 그 돈 내려고 고등학교 때까지 얘가 얼.